슈퍼마리오35 35인의 배틀 게임.
35인이 모여 게임을 진행하고 최후의 1인만이 살아남는 서바이벌 모드.
공격 어떻게 하는 거지?
몬스터를 제거해서 빨간 박스로 지정된 상대를 공격할 수 있다.
와, 이거 공격 들어오는 거 장난 아닌데?
일정 코인이 쌓이면 랜덤 박스를 사용해 아이템을 얻을 수 있다.
가자, 난 저기 있는 거야. 난 저기죠? 아, 죽었어! 아, 안 돼! 아, 멍청아! 야, 이렇게 하면 안 돼. <laughs> 타임. 됐다, 가자. 나 저기 있어. 야, 뭐야, 지나갔어. 아, 시간이 별로 없어, 시간이. 야, 큰일 났다, 큰일 났다. 시간 늘어나고.
아르하님 슈퍼채팅 2,000원 감사합니다.
야, 공격해. 공격 어떻게 하는 거야, 공격?
1등이네요.
야, 이건 저기 보낸 거. 그렇지. 아, 안전, 안전, 안전. 시간 30초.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공격 어떻게 하는 거지? 와, 이거 공격 들어오는 거 장난 아닌데? 좋아. 와, <laughs> 공격. 야, 씨, 공격 들어오는 거 이거 나는 공격 어떻게 하는 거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너무 빨리 들어가도 안 된다고 그랬어. 이게 시간 저기 하면서 공격 되고 있는 거야, 지금? 아, 내가 공격을 이렇게 바꿀 수 있구나. 그렇지. 좋아. 시간 충분해. 너무 빨리 가도 문제고 그냥 시간 끌어도 됩니다. 저 오른쪽 위에 시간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아직 죽지 말고. 카운터. 천천히 천천히. 네. 먼저 가도 안 좋다고 그랬어요. 이게 오래 살아남는 게 중요하지 절대로.
안돼. 오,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아, 소리, 소리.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이거 여기 다 숨겨져 있나? 똑같나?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야, 이거. 와, 와, 죽는다, 죽는다. 죽는다. 아, 안돼. 아, 와. 아, 이렇게 죽는 거구나. 와. 아, 시간 최대한 끌어서 가도 되는데. 아, 더 보게 해주지. 왜 더 보게를 안 해주냐? 끝까지 다 보게 해줘야지. 이런 걸 못하네. 아니, 누가 1등 하는지 봐야 될 거 아니야. 관전. 됐다. 이 사람 280초. 아, 20등인 거구나. 아, 이거 다 볼 수 있네. 누가 누군지. 이 사람 아직도 첫째 판에서 기다리고 있는데. 일찍 안 가죠, 절대로. 절대로 일찍 안 가요. 앞으로 가면 더 위험해지니까. 아, 아니구나. 많이 갔구나. 쟤 잡으려고 했어. 이 사람 잘한다. 오. 아이고, 저거 못 잡아. 저거 때문에 죽겠다, 죽겠다. 얘 죽는다, 죽는다. 와, 저거 뭐야? 아, 저런 게 있네? 와. 아, 저 랜덤 저런 거 해도 되는구나. 아, 두 마리 늘어났어. 죽는다. 와, 씨, 운 겁나 좋은 거 봐라. 왜 공격 안 하지? 그냥 지나가는구나. 와, 이럴 때 무적 이용해서 지나가네. 와, 빡세다. 겁나 빡세네, 여기. 아이고, 아이고. 와, 저 잡았어. 와, 잡았어. 와, 잡았어. 와. 야. 아니, 이 사람이 1등일 것 같아. 맨 오른쪽 아래에 있는 사람인데 내 화면 가리고 있는 사람이거든요?
와. 네, 스위치로 하는 거예요, 스위치로. 뭐 저런 거 보너스 받으면 어떻게 되는 거지? 아. 와, 이 밑에 엄청나게 많은 <laughs> 몹들이. 죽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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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다. 와, 무적, 무적. 와, 와, 대박. 대박, 무적. 또 무적. 와, 무적 또 썼어. 아, 아깝다, 여기서. 야. 야, 그냥 깨는 거 거의 불가능이구나. 이렇게 쓰면서 세게 해야 되는구나. 아, 겁나 빡세네, 여기. 깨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야! 원숭이에서 나무에서 떨어진다더니. 와. 야, 이거 <laughs> 겁나 힘들어. 무적 나와야 돼. 야, 야, 이거 어떻게 깨, 이거를? 이거 어떻게 깨? 야, 겁나 많이 나왔어. <laughs> 좋아. 미쳤다, 야. <laughs> 야, 공격이 겁나 들어왔어. 아하! 마무리. 이게 일부러 천천히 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빨리 가버리면 안 되네.
사모님 멤버십 가입 환영합니다.
위험하네. 죽을 것 같은데? 와, 무적? 와, 나이스. 여기서? 이 타이밍에 무적이라고? 와, 와, 여기 또 무적을 또 외웠다고? 와, 씨. 이러다가 갑자기 무적이 딱 끝나면? 와, 대박. 엄청난데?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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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야, 이거 죽을 수밖에 없지. 이거 어떻게 죽어? 와, 저건 안 죽는, 저거 죽는구나, 저렇게 해서. 여기, 아, 이거. 떨어진다. 와, 저걸 저렇게 깬다고? 와, 깬 거야, 그러면? 아니네. 아, 깬 거네. 아, 깬 거야, 깬 거야, 깬 거야. 아, 1등. 와, 대단하네. 아니, 이걸, 이래서 이게 왜 이 게임이 잘 될 수 없는지를 우리가 봤죠. 왜냐면, 야, <laughs> 이거 고인물 게임이야. 이러면, 야, 나 같은 초보자들이 들어와가지고 이거 흥미 돋겠어, 이거? 야, 이거, 이래서 이거 안 되는 거야, 이거. 아, 뉴비는 뉴비끼리 붙여야지 고인물 천진데, 이거. <laughs> 맞아. 뭐야? 그거. 벌써 공격이 왔다고? 천천히, 천천히. 어이? 어이? 내가 겁나 보내줄 거야. 천천히, 천천히. 꽃. 그렇지. 꽃 나왔고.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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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잘 봐. 야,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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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시간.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아래쪽에 좋아요 추천 버튼 감사합니다. 여기서 계속 밥 먹고 살았으면 좋겠다. 가지 말고 있을까? 오케이, 지나갔고. 일단 빨리 가긴 빨리 가야 돼, 그죠? 왕까지 깨면 우승이긴 하니까. 야, 와, 큰일 날 뻔, 큰일 날 뻔. 그래도 가만히 있어도 중간은 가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되지, 안되지. 어서오세요, 어서오세요. 버텨, 버텨, 버텨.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오징어. 네. 천천히, 천천히. 빨리 가지마. 나는 어차피 이게 잘 반응 속도가 좀 안 좋네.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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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와, 와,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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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징어 뭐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안돼! 아, 떨어지는 건 안 되는데. 아, 부활? 아, 부활이 안 되네. 아, 씨. 아, 빡세네. 13등. 아까보다 훨씬 낮았다, 그래도. 야, 이렇게 했는데 13등이야. 이 스페셜 배틀은 뭘까요? 기간 한정으로 운영진이 지정한 코스를 순서대로 플레이하는 모드입니다. 아, 처음부터 코인 100개를 가지고 있는 정해진 조건에서 경쟁합니다. 슈퍼마리오 35, 35명의 슈퍼마리오 플레이어들이 서로 대결하는 형식의 게임입니다. 내가 적을 잡으면 적한테 보낼 수도 있어요. 스페셜 배틀 갑시다. 오, 좋아. 좋은데 가자고. 야야, 어우씨. 야, 여기 이메 잠깐만, 조심, 미끄러워. 미끄러워, 미끄러워. 조심. 조심, 조심, 조심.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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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꽃, 꽃, 꽃. 그렇지, 꽃. 그렇지. 오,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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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조심해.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움직이지 마. 내 손이 저절로 움직이고 있어. 아, 내 손이 저절로 움직여. 야, 가만히 있어, 임마. 가만히 있어. 그렇지. 아유, 야, 이거 뭐야, 야. 아이씨, 좋아, 간다, 간다, 간다. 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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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아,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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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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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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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그렇지. 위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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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로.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이거 없으면 안 되는데. 아, 진짜. 난리 났다. 아, 이거 <laughs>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됐어. 이거 X. 그렇지. 아, 무적! 고! 지나갑니다. 오케이. 아, 좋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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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해냈어, 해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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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해냈어. 내가 이겼어. 내가 이겼어. 아, 이거 뭐야? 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야, 와, 안 돼! 아, 좋아, 좋아. 아, 씨, 너무 어려워. 아, 이거 스페셜 스테이지 겁나 어렵네. 나 6이네, 그래도. 와. 아, 손이 저절로 움직여요. 뭐야? 아, 이거지. 아우, 야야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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야야야야, 야야야. 그렇죠. <laughs> 이거 처음, 야, 첫 판부터 장난질이냐, 이렇게. 처음부터 이러면 어떻게, 야, 아, 야, 이거 진짜, 이러면 어떡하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아, 안 돼! 야! 아니, 첫 판부터, 아니, 씨, 야, 저거, 아, 저거 X 버튼 누르면서 저걸 어떻게 하냐, 저거를. 아, 진짜, 아, 씨, 다시 해. 다시, 다시, 다시. 해요. 뭐야, 물속에서 시작하네. 그렇지. 좋아, 좋아. 저 오징어 죽이면 안 돼. 다음에 죽죠. 저 물고기 닿으면 안 되고. 물고기 닿으면 안 돼요. 아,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 그렇지, 좋아. 훌륭해요. 아, 야야야야야야. 야야야야야야야야. 야. 아, 파워 뭐야? 아, 이거 뭐야, 파워. 장난 아니야, 지금. 야, 버텨, 버텨. 버텨.
그렇지. 살았다. 역시 땅으로 가야 돼. 땅으로. 여기서 잘해야 돼. 호이차! 그렇지. 아! 아! <laughs> 야! 아니, 저기서. 아, 25등. 아, 씨. 다시. 아, 뭐. 좋아. 가자. 가자. 아, 꽃 먹었다. 다 죽었어, 이제. 다 죽었다, 이제. 그렇죠, 이거. 그렇지, 이거 먹고 가야 돼. 그렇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여기 비밀 통로가 있는데. 여기 잘 가야 돼, 여기 잘 가야 돼. 그렇지. 여기 잘 가야 돼. 그렇지, 그렇지. 이런 걸 원한 거야. 내가. 비밀, 그렇지. 이제 난 이제 무적이다. 훌륭하다. 훌륭해. 천천히, 천천히. 급할 필요 없어, 급할 필요 없죠. 급할 필요 없죠. 그렇지, 위로, 위로. 이런 거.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1-4로. 야, 이거 안 좋은데, 이거. <laughs> 야, 야, 야. 잠깐만. 내가 왜, 아, 잠깐만. 아! 아! 야, 야, 이쪽을, 야, 이거 하면 안 돼. 아, 그냥 가야 돼. 아, 씨. 아, 그냥 갔어야 되는데. 아, 짜증나. 뭐 이런 게임이라는 거, 여러분들. 재밌었습니다.